여러분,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먹는 것입니다. 어, 먹는 것이 참 중요한 행위이죠. 왜냐하면 인간은 먹는 것을 통해 영양분을 공급받고 우리의 생명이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에게 단순히 영, 먹는 것은 영양분만을 섭취하는 의미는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먹는 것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깊어지고 우리가 한 공동체임을 확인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듯이 우리는 가족을 식구라고도 부릅니다. 어, 밥식에 입 구자를 써서 가족을 함께 끼니를 같이 하는 사람, 식구로 표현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은 공동체에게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실제로 교회 공동체도 함께 먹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줄기차게 먹습니다. 이제 예배 후에 여러분 올라가셔서 점심도 함께 나눠 먹고, 구역 신방 구역이 모이면 또 구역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먹고 이야기를 나누죠. 심지어 교회의 중요한 성례 중에 하나인 성찬은 함께 먹는 것을 기념하는 어, 의식입니다. 우리는 함께 먹고 마시고 서로 관계가 깊어지고 한 공동체임을 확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먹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어, 함께 먹는 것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우리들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성경 속에서도 먹고 마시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고대 근동에서 함께 먹는다라는 것은 언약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약의 당사자들이 서로의 인격과 생명을 상징하는 희생제물을 잡고 그 음식을, 그것을 음식으로 만들어서 나눠 먹으면서 언약적인 결속을 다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이 먹는 것이 마치 계약서에 사인을 하는 것과 같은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맺는다는 의미는 이제 우리는 적대적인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친구가 되어주겠다는 의미이고, 더 나아가서 서로의 인격을 나눠 먹는 사이가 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곳곳을 보면 그러니까 언약을 맺을 때마다 함께 먹는 장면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면 이스라엘, 어, 이삭이 블레셋 족속과 언약을 맺습니다. 원래 이 둘 사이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바로 우물 문제 때문인데요. 이삭이 우물을 파면 블레셋이 와서 우물을 빼앗아가고, 근데 이삭이 그걸 항의하거나 적대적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다른 곳에 가서 또 우물을 팝니다. 근데 또 우물이 나와요. 이게 지금 상황에서는 쉬운 확률이 아닙니다. 당시에 우물 하나 파는 것은요, 지금의 로또 맞을 확률과 비슷했어요. 근데 이런 일이 몇 번 거듭되다 보니까 드디어 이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이삭과 언약을 맺게 되는데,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 절을 보면 이삭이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고 함께 먹었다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도 외삼촌 집 라반의 집에서 야반도주할 때 쫓아오던 라반의 아들들과 야곱이 하나님의 중재로 이들이 이제 평화의 언약을 맺게 되죠. 그때도 언약의 증표로 돌을 쌓아놓고 그 자리에서 함께 음식을 나눠 먹습니다. 성경에서 음식을 나눠 먹는 것은요, 서로의 인격을 나눠 먹으며 친구가 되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도 아, 원래는 앞, 앞 장면에 보면 함께 먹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니라 오천 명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나눠 먹죠. 우리는 이 사건을 일명 오병이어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죠. 여러분, 이 자리가 오병이어의 사건이 일어났던 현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길어지고 긴 시간 말씀을 들으며 허기가 졌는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시더니 음식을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걱정합니다. 저 음식이 과연 나에게까지 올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과연 내, 차, 내 차례는 올 것인가? 혹시나 내 앞에서 음식이 끊어지면 어쩌나 하고 걱정을 하고 있는데 너무 다행히도 그곳에 오천 명이 모두 다 배부르게 먹고 음식이 끊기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십삼 절을 보니까 열두 바구니가 남을 정도로 엄청난 양이 남았다고 하죠. 그런데 오늘 놀라운 사실은 오늘 예수님께서 그 허기진 배를 채우실 때 밥차를 부르거나 주변의 상점에서 음식을 주문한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가지고 나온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이 기적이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그 현장에서 그 음식을 먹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 마음에 어떤 감정이 생기시겠습니까? 여러분 대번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저분은 차기 대선 후보다. 저분은 다음 대통령이 돼야 돼. 당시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분이 좀 오래 계셨으면, 우리가 저분 곁에 좀 오래 있었으면, 이미 예수님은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셨기 때문에 안 그래도 예수님 곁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이 기적을 통해 사람들 안에 확신이 생겼습니다. 저분은 왕이 되어야 한다. 저분이 왕이라면 더 이상 우리가 이런 고생을 하지 않아도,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분의 도움이면 우리의 삶이 좀 나아질 거라는 기대가 그들 안에 생겨나기 시작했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은 그 기대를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예수님의 보여주신 그 기적은 그런 의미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무리들을 피해 혼자 산으로 피하셨습니다. 십오 절을 보니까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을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이 얼마나 집요한지 예수님이 계신 곳을 수소문하기 시작했고 결국 강 건너서 예수님이 계신 가버나움까지 사람들이 몰려왔죠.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 우리가 얼마나 당신을 찾은지 아십니까? 한참 당신을 찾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자 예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나를 믿는 자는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니라.
<clears throat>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은 오늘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 보여주고자 했던 것은 단순히 그들의 배고픔을 해결해주기 위한 기적이 아니라 이 기적을 통해 예수님이 보여주고자 하셨던 것이 의도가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보통 표적이라고 하는데 여러분은 표적과 기적의 차이를 아십니까? 기적은 무엇입니까? 기적은 보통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이나 혹은 초자연적, 초자연적인 일, 그러니까 쉽게 영어로 얘기하면 미라클이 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표적은 좀 다릅니다. 표적은 단순히 초자연적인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표적은 헬라어로 세메이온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사인이라고 부르는데 표적은 그것을 행하는 사람이 말하려는 것을 증명하는 도구입니다. 다시요. 표적은 뭐라고요? 그것을 행하는 사람의 말하려는 것을 증명하는 도구였다고요. 쉽게 얘기하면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거나 주장을 하실 때 표적을 통해서 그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증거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보여주신 오병이어 기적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기적을 통해 의미하고 보여주고 뜻하신 바를 알려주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표적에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을 쫓아왔던 사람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배부른 것에만 관심을 가졌지 오늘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기적을 통해 보여주고자 했던 의미, 메시지, 뜻은 사실 다 놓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보여주고자 했던 표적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보여주고자 했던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예수님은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풀어서 설명하시면서 먼저 양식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십니다. 이십칠 절 한번 볼까요? 이십칠 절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예수님은 지금 모여있는 따라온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여러분, 여기서 썩을 양식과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지금 배경을 좀 살펴보면 오늘 예수님을 쫓아온 이 사람들은요, 모두 오병이어를 경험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배부름을 경험했지만 그 배부름이 영원하거나 그 배부름이 영원한 허기를 채워주지는 못했죠. 그들이 한 끼 배부르게 먹었긴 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들은 다시 허기를 느끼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이 기대한 것, 예수님 말씀하신 바로 썩을 양식인 거죠. 썩을 양식. 그런데 우리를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이 있다는 거예요. 너희는 그런 썩을 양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그것에 너희의 관심을 가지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생하도록 하고 있는 양식, 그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삼십오 절에 예수님이 드디어 본심을 드러내십니다. 영생하도록 양식은 뭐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나다. 내가 그 영원하도록 하는 양식이다. 우리 삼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떡인 나를 먹으면 너희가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오병이어 사건, 먹는 사건이죠. 이 먹는 사건이 가르치고 보여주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우리의 배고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많은 분이다, 그것을 증거하는 사건이 아니라 너희가 양식을 먹고 배부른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마음껏 먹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이다, 이게 아니라 너희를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이 떡과 물고기가 너의 허기진 배를 채워주었듯 나는 오늘 너희의 양식이 되어 너희를 영원히 살게 하는 떡이라는 사실을 예수님이 알게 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오병이어 사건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심을 드러내고 증거하는 사건인 것이죠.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오늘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는 사실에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사람들은 냉담했습니다. 차가웠습니다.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이요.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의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예수님이 떡을 줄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에 사람들은 열광했지만 정작 그분이 생명의 떡이라는 사실에는 비웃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지점이 우리 한국교회가 당면한 아주 큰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떡을 줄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에 우리는 열광합니다. 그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떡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면 떡이 생기는 게 믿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분을 믿으면 복받고 그분을 믿으면 너의 삶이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다고, 윤택할 수 있다고 우리는 수없이 그분이 우리에게 떡을 줄 수 있는 분으로 가르치면서 상대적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떡입니다. 이 말에는 우리가 아무런 감동을 느끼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그분께 생명을 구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을 기대하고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분이 내가 내 마음이 불안할 때는 내 마음을 위로해주는 심리학자가 되어줘야 되고, 내가 재정적으로 어려울 때는 내 재정을 관리해주는 펀드 매니저가 되어야 되고, 불투명한 미래로 고민할 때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성공 카운셀러로, 그런 분으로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네, 압니다. 저는요, 우리 주님을 본받고 지혜를 얻고 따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복을 얻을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배부른 것 외에 그분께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어디 교회의 문제입니까? 오늘 우리는요, 저, 저와 여러분은요. 여러분은 예수님에게 무엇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그분께 기대하는 것이 생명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배고픔입니까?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너무나도 분명하고 단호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나를 너희에게 주고자 한다. 떡 이상의 것을 기대하지 않는 신앙, 마음의 위안 정도로 예수님을 생각하는 신앙. 그러나 그분은 우리의 추상적인 생명이 아니라 완전한 생명을 허락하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예수님이 생명의 떡인 것에 별로 관심이 없고 그게 우리의 마음에 확 와닿지 않는 걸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매력적이지 않은 이유는 생명의 반대인 죽음이 나에게서 너무 멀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죽음의 문제가 너무 추상적이면, 추상적이거나 우리에게 멀게 느껴지면 생명은 우리에게 별로 의미가 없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여러분, 호흡하는 것, 그게 지금 나에게 너무 당연해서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죠. 그런데 여러분, 숨을 참고 일 분, 이 분 한번 참아보십시오.
호흡하는 것보다 세상에 소중한 건 없습니다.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죽음이라는 죽음을 직면하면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 많은 무신론자도 죽음 앞에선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은요, 우리의 실제입니다. 시간 문제이지 죽음은 언제나 지금도 우리를 향해 걸어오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죽음이 십 년, 오 년, 일 년, 아니 우리 코앞에 다가왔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주어진 시간에 우리의 인생의 가장 귀한 것은 생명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죽음이 다가오는 우리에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위로가 있다면 그분이 생명이라는 것이죠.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새롭게 다가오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죽음을 저 멀리 언젠가 이루어질 추상적인 사건으로 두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마치 죽음을 코앞에 둔 것처럼 죽음을 실, 죽음이라는 실존 앞에 가지고 와서 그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은 어떤 방법으로 생명의 양식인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걸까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자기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예수님이 한창 생명의 떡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더니 그 떡을 전환하십니다. 무엇으로 바꾸시죠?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 예수님이 주실 생명의 떡이 생명을 위한 내 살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한창 떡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더니 갑자기 살과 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은, 예수님이 우리, 우리에게 주실 생명의 떡은 예수님 자신의 살을 떼어서 나눠주시는 예수님의 살이요 예수님의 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자신의 죽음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살과 피는요, 죽지 않고는 줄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예수님의 그 죽음과 희생에 대한 의미가 떡으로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자 생명의 떡을 살과 피로 전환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오 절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여러분, 익숙한 말씀이죠. 어디서 들어보셨죠? 네, 성찬할 때, 성찬할 때 우리는 이 말씀을 나눕니다. 그것을 먹고 마시는 것, 무엇을 상징하는 거죠? 우리가 비록 그때에는 빵을 먹고 포도주를 먹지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인식하는 겁니까? 이 빵이 우리를 위해 찢기신 살로, 내가 나를 위해 찢기신 그 살을 내가 먹습니다. 오늘 주님이 나를 위해 흘리신 그 피를 내가 오늘 마십니다라는 의미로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이죠. 제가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성경에서 무엇인가를 먹는다는 것은 먹는 것 자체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인격을 나눠 먹으며 친구가 되겠다는 의미를 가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에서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것을 이렇게 해석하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니라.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는 것을 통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언약이 이루어지겠다는 확증인 것이죠. 주님이 자신의 찢으시고 자신의 피를 흘리시고 우리의 생명을, 우리 위해 생명을 주신 것. 여러분, 이게 여러분의 이해가 되십니까? 혹시 조금 어렵지 않으신가요? 잘 이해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탄식합니다. 육십 절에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대. 그리고 전체적인 맥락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을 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배부르게 해주실 것을 기대하고 먼 길을 쫓아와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인간의 배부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뜬금없이 생명의 떡이니 생명의 살이니 도통 알아듣기 어려운 이야기를 이어가시죠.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내린 결론이 뭐냐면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이 말씀을 들을 수 있겠는가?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제자들에게 어려운 것은 무엇일까요? 도대체 어렵도다 이 말은 단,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여기서 어렵도다 이 말은 단순히 예수님의 말이 지식적으로 이해되지 않아서 어렵다고 말한 게 아니에요.
사실 우리는 이 말씀 자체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더 크지만 적어도 오늘 예수님 곁에서 모였던 제자들이 어렵다고 한 것은 지적인 이해가, 이 말씀 자체가 이해가 되지 않아서 어렵다고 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말씀이 느껴지거나 공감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어렵도다 이렇게 사람들이 반응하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무슨 말이죠? 지금 제자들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어렵다고 한 게 아니라 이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걸림이 되었다는 거죠. 말씀이 얹혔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생명의 떡으로 자기의 살을 찢고 피 흘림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것이 사실은 그들이 원했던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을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니까 그들에게 그것이 걸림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걸림이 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육십육 절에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보세요. 오병이어의 기적 때 베푸실 때 구름같이 모였던 사람들이 조금만 어려워지고 조금만 본질로 들어갔더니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주님은 떠나가는 사람을 붙잡지 않으시고 오히려 함께 있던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지시죠. 오늘 설교 제목인데 육십칠 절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여러분, 우리가 이해하는 복음은 아름다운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결단코 쉬운 개념도 아닙니다. 복음은 오히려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고 때로는 우리가 원하고 기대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복음이 우리 주님이 생명이기에 우리는 그분을 붙들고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죠. 너희도 가려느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이 질문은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울려 퍼집니다. 여러분, 복음은 달콤한 위로나 편안한 안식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고 우리가 기대했던 것을 깨트리는 고통스러운 길을 우리에게 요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생명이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모든 기대가 무너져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이라는 사실을 믿어내면 버텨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향해 다른 기대를 하고 있기에 그 기대가 없어지면 여지없이 믿음도 함께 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무엇을 주님께 기대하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주님을 향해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까?
사도행전에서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에게 베드로는 단호하고도 분명하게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그는 일어났습니다. 걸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일어나고 걸은 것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기적이 일어났지만 그 일어난 것 또한 일시적입니다. 그는 늙고 죽고 결국 그의 육신도 썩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는 생명을 얻었다는 것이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부터 오는 생명이요. 지금 우리는 무엇을 기대하고 붙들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교회들에게, 우리에게 동의도 동일하게 물어보신 것 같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우리는 베드로처럼 육십팔 절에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가오는 새생명 축제는 우리 이웃에게 생명을 나누는 귀한 기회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러나 무엇보다 그들에게 우리의 생명의 가치를 알려주는 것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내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소중한 생명의 가치로 초청하는 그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작정하지 못하셨다면 여러분 할 수만 있는 대로 여러분의 마음에 담으신 분들을 기도하면서 작성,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생명의 가치를 알기에 생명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생명의 가치를 전하고 함께 생명을 나눠야 될 줄로 믿습니다.